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뉴스가 가득한 방송 아주TV 뉴스룸 주나연입니다. 3월 13일 수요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총선의 판도를 가를 한강벨트, 낙동강벨트 대진표가 사실상 확정됐는데 여야 각각이 지역구를 지킬지 빼앗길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고동진 전 삼성전자 사장을 선대위 부위원장으로 내정했습니다. 오는 17일에는 첫 중앙선대위원장 회의를 열 예정입니다. 범야권 위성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의 비례대표 공천을 두고 민주당과 시민사회단체 대표인 시민사회 간의 내홍이 심해지는 분위기입니다. 정부가 의대 교수들의 집단행동 움직임이 보이자 현장을 지켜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또 공공병원에는 950억 원가량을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내일부터 휴대전화 번호를 바꿀 때 최대 50만 원의 전환지원금을 별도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총선의 판도를 가를 한강벨트, 낙동강벨트 대진표가 사실상 확정됐는데요. 여야가 기존 지역구를 각각 지킬지 빼앗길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410 총선의 핵심 승부처로 불리는 한강 낙동강벨트 대진표가 사실상 완성됐습니다. 한강 주변 14개 지역구는 후보 공천이 끝났고 낙동강 근처 지역구 10곳도 두 곳만 공천이 끝나면 대진표가 모두 채워집니다. 이른바 한강벨트로 불리는 한강 근처 지역은 국민의힘이 강남, 민주당이 강북을 굳게 지키고 있어 총선을 판가름할 요충지로 점쳐집니다. 용산을 뺀 모든 지역구를 민주당이 차지해 국민의힘에게는 만만치 않은 지역이지만 한강 주변은 집값이 높은 편이라 기대해볼 만하다는 게 국민의힘 주장입니다. 한편 부산과 경남, 즉 PK를 관통하는 낙동강벨트는 전통적으로 보수의 텃밭이지만 최근 총선에선 민주당이 강세를 보이면서 추가 의석 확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저가 터를 잡아 표심을 모으는 데도 도움이 될 거란 분석입니다. 국민의힘이 고동진 전 삼성전자 사장을 선대위 부위원장으로 내정했습니다. 인선을 끝낸 뒤 오는 17일에는 첫 중앙선대위원장 회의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총선 선거대책위원회는 인선을 마치고 오는 17일 첫 중앙선대위원장 회의를 엽니다. 선대위 부위원장으로는 고동진 전 삼성전자 사장이 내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갤럭시 성공 신화로 알려진 고 전 사장은 앞서 서울 강남병 지역구에 전략공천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 장동혁 사무총장이 이끄는 총괄본부 산하 종합상황실장으로는 이만희 전 사무총장이 임명됐습니다.
아울러 이번 선대위에는 격차해소 특별위원회도 마련됐는데 당 공약개발본부를 총괄하는 홍석철 서울대 교수가 위원장으로 뽑혔습니다. 한편 오는 17일 열리는 첫 회의에는 한동훈 총괄선대위원장을 비롯해 나경원, 원희룡 공동위원장 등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범야권 총선 위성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이 비례대표 공천을 논의하고 있는데요. 대주주인 더불어민주당과 시민사회단체 대표인 시민사회 간 긴장감이 팽팽한 상황입니다. 야권의 위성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의 비례대표 공천을 놓고 민주당과 연합정치시민회의, 즉 시민사회가 팽팽한 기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민사회가 추천한 비례대표 후보 2명이 민주당 반대로 낙마했기 때문입니다. 일각에선 시민사회가 결국 민주당과의 선거연대를 깨는 거 아니냐는 관측도 나옵니다. 앞서 시민사회가 추천한 전지혜 금융정의연대 운영위원과 정영희 전국농민회 총연맹 구례군 농민회장은 반미투쟁 등 이력이 논란이 되자 어제 물러났습니다. 이에 시민사회의 추천심사위가 민주당에 강력한 유감을 표한다며 날을 세운 겁니다. 아울러 또 다른 시민사회 추천 인사인 임태훈 전 군인권센터 소장도 교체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와 앞으로 비례공천 갈등이 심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가 집단행동 움직임을 보이는 의대 교수들에게 현장을 지켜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공공병원에는 950억 원가량을 지원하겠다고도 말했습니다. 박민수 보건복지부 제2차관은 중대본 정례브리핑에서 의대 교수들이 사직한다면 전공의와 의대생은 물론 국민을 잃게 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앞서 어제 저녁 19개 의대 비대위 대표들이 전국 의과대학 교수 비대위를 구성해 모레까지 집단 사직서 제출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하자 이같이 답한 겁니다. 정부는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이 시작된 뒤 비상진료체계를 가동해 의료 공백을 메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종합병원과 지역병의원의 비대면 진료를 통해서 경증 환자 등의 외래 수요가 일부 해소됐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중대본은 의료 공백을 막는 공공의료기관에 올해 총 948억 원의 예산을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에 따라 올 상반기 공공병원 41곳에 이 예산을 집행할 예정입니다. 내일부터 휴대전화 번호를 바꿀 때 전환지원금도 최대 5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방통위는 이로써 단통법 폐지 전에 사업자 간 마케팅 경쟁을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단통법 시행령 개정에 따라 관련 개정안을 의결하면서 내일부터는 휴대전화 번호 이동 시 전환지원금도 별도로 50만 원까지 수령 가능합니다. 이번 개정안은 단말기 유통법 폐지 전에라도 사업자 간 마케팅 경쟁에 활기를 불어넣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기존에는 번호를 바꿀 때 공시지원금과 추가 지원금을 받았지만 이제는 여기에 더해 최대 50만 원의 전환지원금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아울러 이통사의 지원금 공시 주기도 주 2회에서 매일 변경할 수 있게 해 마케팅의 자율성을 강화했습니다. 개정안은 내일 관보에 게재되면 즉시 시행됩니다. 방통위는 제도가 곧바로 시행되는 만큼 지원금에 따른 혼란을 최소화하도록 시장을 집중적으로 점검하고 문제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예정입니다. 주식시장에서 불공정 거래가 갈수록 지능적으로 이뤄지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평균 부당이득이 80억 원으로 70% 넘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해 주식시장 이상거래 전체 건수는 줄었지만 부정거래와 시세조종의 비중은 늘었습니다. 특히 시세조정과 무자본 인수합병 등 여러 유형이 섞인 부정거래 유형은 이전해보다 40% 넘게 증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사건 규모도 커져 부당이득 추정 평균치가 79억 원으로 집계됐는데 이전 해 대비 72%가량이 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농협이 전국 하나로마트에서 할인 행사를 한다고 밝혔는데요. 식품과 생활용품을 최대 절반 이상 싸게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농협은 내일부터 오는 27일까지 물가안정 단독 기획전을 열고 대국민 물가안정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사과와 배추 등 농작물은 최대 37% 싸게 살 수 있고 감자와 굴비 등은 행사카드로 결제하면 31%까지 할인됩니다. 특히 농협 자체 할인 행사인 살맛나게에서는 라면 등 식품과 세제 같은 생활용품을 52%까지 싸게 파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농업계에서는 3월 14일을 백설기데이로 정하고 우리 쌀 소비를 독려하고 있는데요. 농식품부가 내일 백설기데이를 맞아 나눔 행사를 연다고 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농협은 내일 서울 서대문구에서 나눔 행사를 열고 미혼모 생활시설인 애란원을 찾아 백설기를 전달합니다. 백설기데이는 매년 쌀 소비량이 줄어들자 이를 늘리기 위해 백설기를 선물하자며 지난 2012년 만들어졌습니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앞으로도 다양한 사업을 통해 쌀과 쌀 가공식품 소비가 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기온이 갈수록 오름세를 보이면서 남은 한 주 동안은 봄 날씨를 느끼기 좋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은 오늘 12도를 보였는데요. 토요일에는 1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중부지방과 경북 지역은 오늘 바람이 강해지면서 순간풍속이 초속 15m가 넘는 돌풍이 부는 곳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동해안 지역은 대기도 건조해지고 있는데요. 화재로 이어지지 않도록 불씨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는 오늘 대구에서 나쁨 수준 보였지만 그 밖의 지역은 대기질이 전반적으로 무난했습니다. 다만 밤부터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은 먼지 농도가 일시적으로 짙어질 전망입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수요일 아주TV 뉴스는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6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